네, 안녕하세요. 집도 쇼핑하듯이 간단하게 정확한 정보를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리는 집쇼핑의 박과장입니다. 저는 지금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3룸, 4룸, 무려 5룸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갖춰지고 있는데 저는 오늘 3룸 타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3룸 타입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딱 한 세대만 특별 할인 분양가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고 3룸인데도 불구하고 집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무려 32평형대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변 환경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면 초, 중, 고등학교 모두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재래시장이나 대형 마트, 대형 병원까지 생활하시기에 편리한 모든 시설들은 갖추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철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도보로 이동하시기엔 조금 어려움은 있습니다. 하지만 집 앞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는데 1호선 부천역이나 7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 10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건물 규모로는 총 1개동 12개 층으로 되어 있고요. 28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상 1층에 100% 자주식 주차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주차에 대한 걱정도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현관 전실로 먼저 이동을 해서 내부 모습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로 이동했습니다. 설명드리기 앞서서 제가 지금 내부 청소가 안 돼 있어서 신발을 신고 소개를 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신발장 세 칸 마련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벤치형 선반이라고 하는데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게 아주 편리하게 인테리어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게 되시면 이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좀 들어오셔서 중문 한번 보여드리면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관에서 집 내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나 그런 곳에서도 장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오셔서 첫 번째 방 모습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 사이즈 카메라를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는데 사이즈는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줄자를 갖고 있으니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폭은 2.5m 정도가 나오고요. 세로폭이 3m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자 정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침대 두시고 이렇게 책상 같은 거 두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마다 다용도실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방 안쪽에도 이렇게 다용도실 위치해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이동해서 메인 욕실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하고 벽면하고 좀 동일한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좀 고급진 모습을 좀 연출하고 있고요. 욕조가 있기는 한데 사실 사이즈가 살짝 아쉽습니다. 성인분들이 들어가서 뭐 이렇게 목욕하시기에는 조금 아쉬움은 있어요. 청소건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사이즈 너무너무 좋게 잘 나와 있고요. 굉장히 큰 통창 너머로 이렇게 채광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바로 정남향 구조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밝게 잘 들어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TV art wall 자리랑 소파 자리가 길이가 정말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6인용 이상 소파를 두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형 소파, 대형 TV 놓으셔서 생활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가족 구성원이 많으시더라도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둘러 앉아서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옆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텐데, 안방 가기 전에 주방을 먼저 한번 볼까요? 네, 주방은 싱크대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보시기에 딱 첫 번째 보이시는 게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납 공간이었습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용품이 엄청 많으신 분들도 보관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 잘 나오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 등은 뭐지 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식탁 자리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뭐 4인용 식탁, 최대 6인용 식탁까지 두셔서 앉아가지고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좌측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기에 충분한 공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팬트리장 하나 더 위치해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팬트리장 한번 열어볼까요? 엄청 깊으면서도 넓게 잘 되어 있어서 주방용품 이렇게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3구 인덕션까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주방창이 아주 크게 잘 나와 있는데 이 공간은 뭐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을 뭐 조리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 바로 옆쪽으로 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공간은 가스레인지를 또 추가로 주셔가지고 뭐 생선 이렇게 튀기실 때나 냄새나는 음식들 있잖아요. 그런 거 조리하실 때는 여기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옆쪽으로 해서 두 번째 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주방 바로 옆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더블 침대 이상 침대를 두시고 수납장 두시기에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안쪽에 보이시는 다용도실, 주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아까 주방 옆쪽으로 살짝 보이셨죠? 그 공간입니다. 이렇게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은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세탁기, 뭐 건조기 두시고 나서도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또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요 공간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안방 옆쪽으로 이렇게 또 팬트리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를 하시거나 아니면 냉장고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김치냉장고 같은 거 여기 두셔가지고 이렇게 콘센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 사이즈 정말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가로폭이 3.4m 이상 나오고요. 세로폭은 마찬가지로 3.4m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로, 세로 모두 11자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대형 침대 두시고 뭐 파우더 공간 꾸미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드레스룸이 없다라는 아쉬움은 조금 있지만 방 사이즈가 워낙 좋기 때문에 침대를 두시고 옆쪽으로 붙박이장 또 추가로 설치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안방에도 이렇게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긴 한데 세탁실로 쓰시기엔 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뭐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부 욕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고급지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샤워 공간 충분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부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렸는데요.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방 3개, 거기다가 다용도실도 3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방을 찾으시면서 아, 우리는 짐이 너무 많아, 짐을 둘 곳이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기억해 주셨다가 저 박과장을 찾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분양가일 텐데, 사실 분양가를 오픈한 거에 있어서 현장에서 저희한테 이제 부탁한 사항이 있습니다. 현재 이제 감정 중에 있다 보니까 분양가를 노출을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현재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한 세대, 지금 보고 계시는 3룸 세대 특가 할인된 분양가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셔서 박과장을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